안녕하세요, 쪼꼬양입니다. 네, 오늘은 제가 포핀쿠킨을 가지고 왔어요. 네, 이게 포핀쿠킨이 그 뭐냐, 네, 인절미 만드는 거예요. 초코 인절미 보여드릴게요. 삼천 원이고 이게 벼룩시장에서 간단하게 산 거고요. 이렇게 있습니다. 설명서 보면 이렇게 나왔죠. 이렇게 나서 물하고 찍어 먹으면 됩니다. 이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를 일단 이렇게 잘라주세요. 아, 물도 필요합니다. 죄송합니다. 물 필요하고요. 엄마. 보시면 요거 인절미 콩고물이죠. 그리고 초코. 초코입니다. 맛있는 초코. 어, 잠시만요. 이렇게 가루가 있지? 그리고 이거 인절미. 이게 떡이에요. 물 닿으면 이게 떡처럼 돼가지고. 일단 여기에, 어, 네. 이거 초코를 넣어줍니다. 잠시만요. 이거 좀 땡기고 올게요. 이렇게 땡겼어요. 그리고 가위로 잘라줍니다. 그리고 여기에 넣어줍니다. 이게 제가 지금 포핀쿠킨 동영상 올리는 건 처음 해봐서 포핀쿠킨은 많이 해봤는데 오, 냄새가 장난 아니네요, 진짜. 아낌없이 깔끔. 이거는 거의 만드는 게 아니라 그냥 짜고 넣고 먹고 이렇게 하는 거네요. 그리고 이건 버리고 이제는 이 콩고물, 콩고물이죠? 저 콩고물 진짜 좋아해서 이렇게 놓고 잘라서 또 넣어줍니다. 어머, 은근 많네요. 초코에 다 왔어. 어후, 냄새 진짜 장난 아니에요, 이거. 좋은 거죠? <laughs> 여기에 이젠 물을 부어줍니다. 이 물 이거, 이 정도. 이렇게 쫀득쫀득한 떡이 되는데요. 이거를 이렇게 골고루 섞어줍니다.
이렇게 되면 이렇게 찍어서 물기 좀 털어주시고요. 물기 많으면 오히려 맛없겠죠? 초코에 묻혀서 또 떡에 묻혀서 아니 콩고물에 묻히고 먹습니다. 음! 근데 이게 제가 만들어본 포핀쿠킨 중에서 이게 제일 맛있어요. 이 떡 말고 이게 두 개요. <laughs> 이상은 쪼꼬양이었습니다. 안녕.